황정음, 두 아들과 불륜 논란, 전 남편 저격, 또 메롱 오른쪽 화살표, 흐뭇. 배우 황정음이 두 아들과의 행복한 근황을 공개했다. 황정음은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별다른 코멘트 없이 사진 여러 장을 업로드했다. 해당 게시물에서 황정음은 두 아들과 식사를 하고 있다. 특히 베이컨을 입에 문 아들들의 모습이 메롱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황정음은 흐뭇해하는 듯한 표정을 지어 눈길을 사로잡는다. 앞서 황정음은 지난 오일 첫 엠씨 도전에 나선 에스비에스 플러스 이 채널 솔로라서에서 채림이 전 남편과 아이가 만났는데 헤어질 때 나한테 예쁘게 키워줘서 고맙다고 하더라. 그런데 아이가 성장하는 예쁜 과정을 나만 본다는 게 너무 속상했다. 그 기억은 영원히 나만 아는 거 아니냐 고 토로하자 저는 반대다 라고 밝혔다. 그 이유에 대해 황정음은 아이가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이걸 나만 보다니. 메롱. 너는 못 보지? 이렇게 생각했다. 고 털어놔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. 한편 황정음은 지난 이천십육 년 프로 골퍼 출신 사업가 이영돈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. 이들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다. 이천이십일 년 재결합했으나 올해 이월 다시 이혼 절차에 돌입했다. 이후 황정음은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영돈의 외도를 폭로해 큰 충격을 안겼다.